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포터의 자리를 대체할 만한 새로운 모델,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시작하는, 새롭게 도전하는 ST1 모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1? ST1은 과연 뭘까? 이 약자가 있어요. 서비스 타입의 약자를 줄여서 ST1, 첫 번째라는 얘기죠. 차들을 딱 보면 여러 가지 차들마다 다 목적이 있거든요. SUV는 뭐예요? 실용적인 차, 스포츠카는 달리는 차, 그리고 옆에 있는 이 ST1은 뭐예요? 딱 보면 알겠지만 이 목적에 있게 만들어진 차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이 차는 뭐 택배용이라든지 옆에는 냉동 탑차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목적에 맞게 사용을 해야 되는데, 목적에 맞게 사용하는 차들은 뭘 따져야 돼요? 가성비를 따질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 차의 가격은 도대체 얼마냐? 주행 가능 거리는 얼마냐? 이것들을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처음에 포터 EV가 처음 나왔을 때 어땠어요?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 포터 EV는 주행거리가 굉장히 아쉬웠죠. 그래서 이 택배 기사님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냉동탑차 이용하시는 우리 기사님들이 불편해서 못하겠다, 아 이게 다시 팔고 디젤 포터나 봉고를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ST1은 달라요. 일단 주행 가능 거리부터 충전 속도까지 이전과 다르게 많이 개선이 됐죠. 얼마나 가냐? 일단 이 ST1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일단 첫 번째 카고 모델, 얘가 카고 모델이고요. 냉동 탑차 모델로 나눠지는 거죠. 얘가 냉동 탑차 모델이에요. 어떻게 차이점을 알 수 있냐? 이 위에 있잖아요. 위에가 다르잖아요. 얘가 이게 뻥뻥뻥뻥 그물망처럼 된 게 냉동 탑차고요. 저 위에 아무것도 없이 민자, 메쉬 타입이 아니라 그냥 민자로 된 게 카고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가격은 얼마나 될까요? 카고 모델 같은 경우에는 5,980만 원부터 시작해요. 그거는 스마트 트림이고요. 여기서 옵션이 들어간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에는 6,360만 원의 가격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옵션은 많이 없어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가지밖에 없죠. convenience와 테크, 이렇게 두 가지 있는데, 뭐 convenience가 한 55만 원 정도 되고 테크가 155만 원 정도 해요. 그 다음에 빌트인 캠 45만 원까지 하면은 옵션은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 거죠. 스마트에서 옵션을 추가하면 프리미엄이 되겠죠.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얘기했었던 테크랑 convenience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가격이 카고 모델 기준으로 했을 때 5,900만 원, 뭐 5,960만 원이라 했잖아요, 스마트가. 근데 프리미엄은 6,360만 원이야. 그러면 아까 카고와 convenience 옵션을 합치면 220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가격 차이는 대략적으로 한 300만 원 정도가 납니다. 왜 옵션이 뭐가 들어갔길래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 다 이유가 있어요. 스마트와 프리미엄은 옵션을 추가하더라도 아예 안 들어가는 옵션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바로 이 power sliding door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만 들어가고요. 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추가해도 들어가지 않는 옵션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제가 이거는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하나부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고 지금은 스마트와 프리미엄에 대한 차이만 알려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V2L의 기능, 실외 V2L 기능이 이번 ST1에는 들어갑니다. 원래 포터나 봉고는 V2L이 없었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 아쉬웠잖아요. 그 부분을 이 ST1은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smart walk away라 해가지고 키를 소지하고 이 문 열어놓은 상태에서 멀리 가면은 이 문이 알아서 잠기는, 문이 닫히는 기능이 프리미엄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이 탑차 운영하시는 분들 봤을 때 뭐 지하주차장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이런 택배차들이나 탑차들 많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항상 보면 이 문을 열어놓고 있어요. 이 문을 열어놓던지 이 뒤쪽에 있는 이 문을 열어놓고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왜 그럴까요? 이 문을 열고 닫는 것 자체가 불편해. 좀 힘들어. 그러니까 그냥 문을 열어놓고 다니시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어때요? 뭐 물건이 없어질 때도 있고 뭐 시동 걸어놓으면 그냥 이거 타서 도망가는 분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하지만 이 ST1 같은 경우에는 키를 소지하고 있으면 굳이 내가 문을 안 닫아도 얘가 알아서 닫히는 smart walk away가 들어갑니다. 근데 요거는 프리미엄부터 들어가요. 그리고 제가 이건 좀 놀라운 건데, 요거 항상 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다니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게 90도로 열려서 고정이 되어 있죠. 뭐 포터나 봉고 같은 거 보면 이 문 열렸을 때 그냥 문이 한 번에 확 열렸다가 한 번에 확 닫혀가지고 옆에 있는 차를 친다든지 사람을 보행자를 친다든지 이런 위험들 있잖아요. 근데 이 ST1은 요게 90도로 일단 고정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요 핀을 뽑으면은 이런 식으로 완전히 플랫하게 접힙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자석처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게 떨어져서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을 해놓습니다. 제가 좀 놀랐던 건 이거예요. 파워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서 뒤쪽에 문과 간섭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간섭이 안 생깁니다. 파워 슬라이딩 도어는 그냥 옆에서 문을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 뒤쪽 문은 여기 딱 중간까지 겹치지가 않아서 두 문은 간섭이 없어요. 요런 것들까지도 신경을 쓴 거죠. 그 다음에 냉동 탑차나 그리고 뭐 카고 모델, 뭐 택배차들 보면 지하 주차장에 못 내려가서 지상 주차장에 세울 때가 많죠. 지하 주차장에 진입이 안 돼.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지니까 지상으로 가는데 지상에 가면 또 뭐가 문제냐? 지상에는 아이들도 다니고 뭐 좀 자전거도 다니고 막 이러는데 차가 움직이고 막 차가 들어온다 그러면 위험하잖아요. 그러면 부모 입장에서는 지상으로 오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지상에 못 가면 기사님도 어떻게 해요? 저 멀리 차 세워놓고 이거 물건 막 택배 이만큼 싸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보통 지하 주차장이 2.3m에 넘어가면 못 들어가요. 근데 얘는 2230mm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거 차 너무 높이 낮아가지고 이 안에 너무 협소한 거 아니야? 할 수 있지만 적재 공간은 동급 최대입니다. 아마 이게 카고가 8.3제곱이고 그리고 이제 냉동 탑차가 아마 7.1인가 7.3인가 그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게 높이가 낮잖아. 이거 결국에는 사람이 들어가서 물건을 내리고 적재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거 타고 내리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얘는 스텝고가 낮아. 그러니까 스텝고라면은 탑승할 때 그 높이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높이가 낮기 때문에 타고 내리기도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얘가 38cm 정도가 돼요. 그래서 그렇게 높지가 않고요. 또 그다음에 이 안쪽에 들어가서 물건을 싣고 내려야 되는데 예전에 뭐 포토 같은 거 보면 허리 숙여가지고 막 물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막 이러잖아요. 근데 180 조금 안 되는 제가 쓸 수가 있습니다. 요게 아마 170인가 딱 그럴 거예요. 170 정도 딱 되니까 제 키랑 딱 맞죠? 이 내 키 딱 긁혔네. 그것처럼 높이가 이제 너무 나름 이게 높아요. 그러면은 애초에 차가 뭐 낮아가지고 그런 거 아니냐? 맞아요. 적재고가 애초에 조금 낮기 때문에 차 높이가 그렇게 높지가 않게 되는 거죠. 안에 수납 공간은 많이 활용할 수 있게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높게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처음에 저는 공간이 좀 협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것만 봐도 공간이 협소하지 않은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주행 가능 거리랑 충전 속도는 어떻게 되느냐? 이거 궁금하잖아요. 주행 가능 거리는 이 카고 모델 같은 경우 317km 정도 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냉동 탑차 같은 경우에는 주행 거리가 조금 줄어들어요. 298km 주행 가능 거리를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충전. 이거 포터 EV 같은 경우에는 초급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막 충전소 가면은 뭐 한 3, 40분 막 기다려야 되고, 막 긴 거 같은 경우에는 막 완속 충전이 막 7시간, 8시간 막 충전해야 되는데, 이 ST1 같은 경우에는 350kW까지 전력이 되기 때문에 10%에서 80%까지 20분이면 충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 빨라진 거예요. 예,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공감할 텐데 충전소 가면 맨날 포터 EV나 봉고 EV에서 해가지고 이거 하루 종일 자리 차지하니까 짜증난다 이 얘기 하잖아요. 그거는 기사님들도 눈치 보여. 근데 이 ST1을 타면은 그럴 걱정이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냉동 탑차의 가격은 얼마냐? 냉동 탑차가 스마트랑 프리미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일단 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6,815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프리미엄은 얼마일까요? 7,195만 원까지 가격이 나오는 거죠. 요 한 200에 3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어떤 게 차이가 나느냐? 아까 제가 얘기했었던 대로 슬라이딩 도어, smart walk away, 그리고 또 있어요. 요거는 조금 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사이드 미러나 요거 손잡이 있죠. 요게 스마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차체색이랑 동일한 게 아니라 플라스틱 같은 약간 무광 그 플라스틱 색이에요. 근데 요게 프리미엄부터는 차체색과 동일한 걸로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프리미엄만 들어간 건데 어쨌든 이 차도 전기차잖아요. 전기차이기 때문에 프렁크가 있는 거 아니냐, 프렁크가 당연히 있을 수 있겠네 생각을 하잖아요. 자, 프렁크가 들어갑니다. 아니, 이게 왜 프렁크가 필요하냐? 제가 보통 전기차를 항상 리뷰할 때마다 이거 프렁크 별로 효과도 없다. 뒤에 트렁크도 넓고 뭐 수납 공간도 많은데 왜 프렁크를 사용해야 되느냐 이런 얘기했잖아요. 근데 얘는 다르잖아요. 얘는 이 뒤에 뭐 해야 돼요? 짐 실어야 돼요. 이 짐을 내가 뭐 택배가 될 수도 있고 냉동탑차 같은 경우에는 냉동식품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짐 실어야지 내 물건 같은 거 집어넣으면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런 택배 일을 하시는 분들은 워낙 이제 많이 걸어 다니니까 신발 같은 거, 편한 신발 같은 거 많이 갖고 다녀요. 그거 그냥 여기다 집어넣고 다니면 되는 거죠. 차는요, 목적에 맞게, 그리고 이 차를 타는 분들 눈높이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스마트가 5,900이고 프리미엄이 지금 이 냉동 탑차 같은 경우에는 7,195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가격 왜 이렇게 비싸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차는 뭐다? 애초에 살 사람들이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 화물차는 보조금이 또 나옵니다. 아마 서울시 기준으로 최대로 진짜 냉동 탑차 이거 다 받으면 1,776만 원 정도 받는 걸로 나와요. 근데 이거는 서울시 기준이고, 만약에 지방이나 약간 좀 보조금을 더 많이 받으면 2천만 원 언저리까지 받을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요 뒤에 있는 가장 최상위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냉동 탑차 ST1 프리미엄이 4천 후반에서 5천 초반이면 살 수 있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개인분들 입장에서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 약간 좀 다르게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갑자기 현대자동차에서 왜 이 차를 만들어냈느냐, 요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이 차는요, 회사가 소비자분들에게 파는 것도 있지만 B2B도 많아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 구급차도 있고 경찰차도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화물차들도 있고, 목적에 맞게 만들어졌다. 이게 사실 가장 큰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주행 가는 거리도 많이 길어졌죠. 충전 속도도 빨라졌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옵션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우리가 아까 전에 Smart Walk Away 설명해 드렸죠. 네, 하나 더 들어갑니다. 이거는 기가 막혀요. 택배차 보면 어때요? 항상 시동이 걸려 있어. 그래서 아니 누가 이거 타고 도망가면 어떡하려고 이거 왜 시동을 왜 걸어놓지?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게 택배 기사님 이유가 있는 거야. 많은 곳을 가야 되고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아파트만 해도 어때요? 뭐 101동, 102동, 103동, 104동, 105동 엄청 많잖아. 그럼 거기 갔다 시동 껐다 다시 껐다 거기 갔다, 이게 불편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야 이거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건데 맨날 하는 분들 입장에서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 Smart Drive Ready라는 기능이 있어요. 말 그대로 Smart Drive Ready, 언제나 준비됐다라는 얘기예요. 그냥 내가 키를 소지하고 시동을 걸어. 딱 시동 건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내려, 그 안전벨트 하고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알아서 시동이 꺼집니다. 그 다음에 다시 타서 앉아가지고 운전벨트 매저 시동이 다시 걸립니다. 이게 Smart Drive Ready예요. 택배 기사님들이 매번 시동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는 게 번거롭고 어려운 거를 그냥 이 차가 똑똑하게 알아서 해준다, 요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 기능이 들어갔고 1열 전면에 이중접합 유리가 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요거 보면 파워 윈도우 있잖아요. 요거 역시도 프리미엄부터 들어갑니다. 자, 냉동탑차도 한번 돌아볼까요? 뭐 사실 디자인은 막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긴 하지만, 아, 이게 냉동탑차네요. 여기는 냉동탑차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단열재나 이런 것들을 좀 보강을 해가지고 에너지 효율도 굉장히 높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냉동탑차 이용해 보셨던 분들은 아마 알겠지만, 이 냉동탑차 이용하면 어때요? 이거 온도 조절해야 될 거 아니야. 온도 조절을 막 할 때 뒤에 다른 프로그램 이용해가지고 여기 뒤에서 이제 막 모듈로 막 조종하고 막 온도 조절하고 막 이러잖아요. 이 ST1은 좋은 게 온도 조절하는 게 다 이 앞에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택배기사님이나 냉동탑차들 보면 막 핸드폰 거실 때 여러 개 이용해가지고 뭐 배달, 뭐 위치, 온도 조절 다 다르잖아요. 이 ST1은 목적 기반차예요. 그러니까 다 컨트롤이나 생산 제작을 맞춰서 해주는 거죠. B2B, 네가 원하면 다 맞춰주겠다. 그 어플도 이 안에 설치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현대자동차 최초로 오픈 API가 들어갑니다. 오픈 API라 그러면 이게 안드로이드 오토 기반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핸드폰 어플 사용하면 막 어플 다운받아 사용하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이 디스플레이 안에 어플 다운받는다고 생각해가지고 깔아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V2L이 실내가 있죠. 요거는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고, 실외 커넥터, V2L 커넥터는 사야 되는데 요거 프리미엄 트림 사면은 기본으로 줍니다. 예, 실내 이 V2L이 또 되게 편해요. 뭐 용접이라든지 뭐 이런, 예, 출력이 많이 필요한 곳에는 요 ST1이면 충분하다. 3500W까지 출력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에 USB랑 C타입 여러 개가 있잖아요. 어떤 기능 같은 경우에는 USB가 필요한 경우가 있고 어떤 타입은 C타입이 필요할 수 있는데, 요거는 USB와 C타입을 하나씩 만들어 놔가지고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파워 슬라이딩 도어가 있기 때문에 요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버튼을 통해서 슬라이딩 도어를 문을 닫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빌트인 캠 있어가지고 뭐 후방 카메라라든지 이런 기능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또 하나 좋은 거 뭐냐면, 이게 이런 냉동탑차들이나 뭐 택배차들 보면 편의 기능들 많이 없어가지고 사각지대도 많고 운전하기 힘들고 막 주차하기 힘들고 막 이러잖아요. 360도 surround view가 들어갑니다. 택배나 이런 또 냉동탑차 같은 경우에는 목적에 맞게 실내 공간이 넓어야 되거든요. 수납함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도어 하단 수납함도 굉장히 넓습니다. 뭐 센터 쪽이나 중간이나 이런 수납 공간도 중요하지만 이 수납 공간은 내가 이걸 사용하기 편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도어 쪽만 해도 수납 공간이 크게 3개예요. 이 밑에 도어 하단에 가장 큰 수납 공간, 중간에 수납 공간, 이 위쪽에도 수납 공간이 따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손이 많이 닿는 곳에는 이런 수납 공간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들어가 있어요. 요건 이제 서류나 이런 뭐 종이 같은 거, 용지 같은 거를 올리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거울은 없네요. 이쪽에 보면 거울은 따로 안 들어갑니다. 컵홀더 따로 나오진 않고 이 위쪽에 하나랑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있는 컵홀더 있는데 그냥 똑같아요. 여기 밑에 수납 공간도 이게 깊어가지고 여러 가지를 수납할 수 있어 보입니다. 커버가 한 번에 열려서 되는 게 아니라 여러 단계로 조절이 돼요. 그냥 나 컵홀더만 사용하고 싶다? 그럼 1단계만 열어서 컵홀더만 사용할 수 있고, 한 번 더 뒤로 하면 수납 공간까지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수납 공간도 되게 깊어가지고 여러 방면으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석에는 열선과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터치예요. 햅틱 버튼처럼 터치로 들어가 있는 것도 놀라울 부분이죠. 게다가 OTA 시스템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선 업데이트가 다 돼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그냥 이게 핸드폰 뭐 어플처럼 사용할 수 이게 아니라 오픈 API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만약에 회사마다 B2B로 내가 사용한 어플 뭐 그런 것들 그냥 여기다 그냥 깔아놓고 이 커다란 디스플레이 화면으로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택배기사님들이랑 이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들 다 공감할 텐데 주차 공간이 협소해서 물건 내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혹은 차 빼기가 너무 힘들어. 전폭이 넓으니까. 전폭이 넓어야지 물건을 많이 넣을 거 아니에요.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를 넣고 뺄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거 스마트라고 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스마트는 옵션 추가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탑차 운전하시는 분들 공감할 거예요. 이 뒤에 이 위쪽에 공간이 이제 안 보이거나 사각지대 돼서 이 위에 박아가지고 부닥치는 사고 많거든요. 근데 얘는 센서가 뒤에 4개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돌 방지 이제 경고를 해주는 거죠. 이게 센서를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편의 기능들. 그리고 주행 같은 경우 HDA2 뭐 이건 없어요. 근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측방, 후방 이런 것들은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게다가 보통 이런 탑차들 운전하다 보면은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뭐 물건을 많이 실었을 때는 괜찮지만 뭐 태풍이 분다든지 아니면 높은 뭐 인천대교 같은 거 지나갈 때 갑자기 바람이 확 불면 차체 제어 잃어버려가지고 차가 휘청해가지고 막 전복이 된다든지 쓰러진다든지 위험한 상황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요 ST1은 횡풍 제어까지 들어갑니다. 뒤쪽에는 이 판스프링과 유압식 리바운드 스토퍼가 들어가요. 판스프링은 무게 적재를 많이 하기 위한 용도로도 하고, 물건을 짐을 싣고 뭐 방지턱이나 요철 같은 거 지났을 때 그 중국 전기차들은 그 다음에 뭐 포터 봉고 타면 이렇게 뻥 뜨면은 차체 제어를 그러니까 승차감 이걸 떠나서 안정적이게 눌러줘야 되는데 펑 뜨면은 그냥 통통통통 튀어가지고 그냥 막 미끄러지고 막 털리고 막 이러잖아요. 리바운드를 잡아주는 쇼바. 그러니까 그게 이름이 hydraulic rebound stopper. 요거 그냥 명칭이라 보시면 돼요. 요건 자세한 거는 주행하면서 얘기해 드릴 거고, smart regen 시스템, 탄력 주행하는 것도 가능하고 회생 주행이나 이런 것들도 다 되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그냥 단순히 근데 회생 제동이 아니라 운전자 성향에 맞게, 이게 보통 컴퓨터라고도 생각하면 돼요. 자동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이제 전기차로 넘어오면서 OTA 되거든요. 컴퓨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운전자가 어떻게 운전하는 거를 학습을 통해서 그 운전자에 맞게끔 운전 패턴까지도 분석해서 주행에 도움 줍니다. 그게 smart regen 시스템이에요. 그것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요거 포터 EV 때는 막 그렇게 막 뭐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다 추가돼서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R타입 MDPS가 들어갑니다. 직관성도 빠르고 조작하는 것도 더 스피드하기 때문에 요 R타입 MDPS가 들어갑니다. 요게 또 더 비싸기도 하고요.
충전구 위치도 중요하잖아요. 충전구 위치 뭐 차마다 다르고 브랜드마다 달라가지고 어렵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거든요. 이 ST1 같은 경우 충전구가 앞쪽에 있습니다. 요 앞에 있어요. 이거를 좌측 우측에 있는 걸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앞쪽에서 그냥 전면 주차해가지고 꽂아가지고 사용하는 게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 둘 다 상관없거든요. 어차피 뭐 선 길어가지고 막 당겨가지고 꽂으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화물차 특성상 이것도 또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이 화물차는 뒤에 후방 시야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뒤에가 잘 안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후방 주차해가지고 주차하는 것보다 그냥 전면 주차해버려가지고 충전기 꽂는 게 그나마 더 낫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진짜 이런 아이디어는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이 택배차, 화물차 특성상 막 부딪히거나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뭐 택배차들이나 화물차들 보면 막 도장 까지고 긁혀있는 차들 많이 봤죠. ST1은요, 진짜 이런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게 손상이 많이 갈 만한 부분들, 많이 부딪힐 만한 부분들은 이런 플라스틱 재질로 해놨습니다. 이게 애드온 방식이라고 하는데 요 하단 충전구도 요거 많이 까지거든요. 급하게 이렇게 충전하다 보면은 막 다 까지고 그런단 말이야. 막 밤에 이럴 때 충전하면. 사이드 요거는 이제 문 열고 닫을 때 문콕 많이 생기잖아요. 그럼 도장 까지면은 막 보기 흉한데 요런 부분들까지도 다 플라스틱 소재로 해놨습니다. 이런 아이디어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컬러 보면은 우리가 또 포터 생각하면 무슨 생각해요? 용달 블루 뭐 이런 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 ST1은요, 외장은 흰색, 실내는 검정색으로 통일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게 없어요. 애초에 그냥 하나밖에 없는 거죠. 목적이 있는 차라 컬러는 중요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화물차나 뭐 냉동차라면 소음도 시끄럽고 승차감도 안 좋고 이런 이야기가 진짜 많잖아요. 근데 이 ST1은 조용한 정숙성과 승차감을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했어요. 첫 번째로 이 전륜 쪽 앞쪽에 서브프레임, 강화된 subframe이 들어가가지고 좀 더 주행감과 안전성을 신경을 썼고요. 게다가 대시보드, 도어 하단, headlining 이런 부분에 흡음재를 추가해가지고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까지도 어느 정도 잡아준다고 합니다. 게다가 제가 아까 그 1열과 저 앞에 전면 유리가 이중접합 유리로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 이중접합 유리가 단순히 그냥 소음 부분만 신경 쓰는 게 아니에요. 이게 충돌 사고, 사고가 났을 때 지금 얘가 semi-body 타입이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까다로워진 안전 규제를 좀 통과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 semi-body 타입을 선택을 한 거란 말이에요. 이중접합 유리로 들어가면은 그 이중접합 유리가 충돌하고 막 깨졌을 때 이게 비산돼가지고 막 운전자나 막 탑승자 날아가면 사고 나잖아요. 물론 이게 일반 유리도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긴 하지만 이중접합 유리가 기존 유리보다 유리 파편 튀는 게 더 적기 때문에 이중접합 유리는 이젠 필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지금 보면 다양한 차들이 쭉 전시가 되어 있잖아요. 단순히 그냥 ST1 하나 세워놓고 뭐 냉동탑차, 카고 이게 아니라 옆에 보면은 구급차, 이렇게 목적에 맞게끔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공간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이 지금 구급차가 있고 옆에는 경찰차가 있습니다. 물론 이 차를 잡아가지고 뭐 범죄자를 난 이건 아니고 그냥 간부님이나 뭐 같이 어디 이동할 때 탈 수 있는 그런 차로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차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예를 보면은 이제 카카오 바이크 같은 차를 실 수 있는 뭐 이런 목적에 맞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뭐 목적이라 그러면 뭐 그냥 기업만 쓰는 뭐 그런 용도가 아니라 개인적인 목적에 맞게끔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꾸밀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카비니님이 이렇게 또 ST1을 촬영하고 있는데, 카비니님 시선에서 ST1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비니 차에서 가서 구경하시면 됩니다. 또 굉장히 열심히 하시죠. 사실 이걸 카비니님을 소개하려고 한 게 아니라 요 베이스 모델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온 거예요. 지금 보면은 뭐 경찰차 있고, 그다음에 뭐 구급차 있고, 아니면은 뭐 다양한 특장 업체의 목적에 맞게끔 사용할 수 있는 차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 안에 기본 베이스가 아닌 안쪽만 그냥 사용한 거고, 요거는 베이스 모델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 위에 다른 특장의 탑을 이렇게 세워서 여러 가지 목적에 맞게끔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제원 같은 거 보통 이 제조사에서 이거 어떤 뭐 길이라든지 이런 거 공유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 현대자동차에서 이야기를 하면 비즈니스 모델 B2B가 된다면 다 공개도 하고 여기에 맞게끔 또 그것까지도 완성시켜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그냥 소비자분들이 타고 다니는 용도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요거는 그냥 B2B 모델로, 그러니까 현대자동차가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이렇게 뭔가 오픈을 해가지고 같이 만드는, 그러니까 B2B로 나오는 차는 제가 봤을 때 이 ST1이 시작으로 다양한 모델들이 출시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격도 뭐 포터나 봉고에 비해서는 비싼데 기능들을 보면 또 단순히 그냥 비싸다고는 할 수가 없는 거죠. 베이스 모델을 구매하면 뭐가 차이가 나느냐? 제가 아까 냉동 탑차나 그 카고 모델 같은 경우에는 2230mm라고 얘기했잖아요. 지하 주차장을 내려가는데 크게 무리가 없는 딱 그 높이를 얘기했는데, 만약에 목적에 맞게 나는 그냥 어차피 지하 주차장 안 내려가, 조금 더 전고 높아도 되니까 실내 공간 활용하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 옆에 있는 차가 구급차고요. 뒤에 있는 게 경찰차잖아요. 이 차는 실제로 2230이 아니라 더 높습니다. 높아도 상관없는 게 애초에 이 차는 지하 주차장을 내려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더 높은 전고로 실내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현대가 기념적으로 내놓은 어찌 보면은 포터의 빈자리를 대체할 만한 바로 그 차 ST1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실제로 그리고 이거를 배달을 한번 해봤을 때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것도 한번 저희가 시승차 받았을 때 직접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차를 볼 때는 단순히 가격 그리고 뭐 그냥 제원 이런 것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차를 살려고 하는 분들 시선에서 바라봐야 됩니다. 근데 어때요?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비싼 것 같다. 이거 무슨 5천이나 7천만 원 주고 왜 사? 할 수 있지만 뭐 보조금도 있고, 그다음에 기존의 택배 기사님들이 정말로 원했던 옵션들, 뭐 Smart Drive Ready, Smart Walk Away 뭐 이런 기능들이라든지, 그다음에 이 높이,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다 충족을 해놓은 모델이 ST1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사진과 제원을 봤을 때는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직접 와서 보니까 아, 정말 많이 신경을 썼구나. 이 추후에 나오는 현대자동차 이런 목적에 맞는 차, 그 첫 시작이 ST1이고 나중에 뭐 ST2, ST3 이런 모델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진짜 이제 미래로 가는 듯한 느낌이 좀 들기는 하는데 요거 나중에 또 한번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